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미국 증시가 시작하기 전에 EU에서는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면서 유럽은 가까스로 경기 침체를 피할 것이며 사상 최고치를 찍었던 천연가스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이미 인플레이션 최고점을 지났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몇 달 동안은 높은 물가로 인해서 소비자들을 괴롭힐 것이고 유럽 경제를 계속 짓누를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였습니다. 이제 14일에 발표가 될 미국 CPI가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유럽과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 완화에 베팅을 하면서 상승을 하였습니다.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둔화가 되면 연준에서는 기준금리 인상을 이제 중단을 하고요. 하반기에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을 하였네요. 이번에야말로 증시가 활력을 다시 되찾아야 할 텐데요. 3대 지수 모두 기분 좋은 상승세 마감과 나스닥은 조정폭이 크지 않고 잘 버텨주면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전에는 CPI 발표 날만 되면 항상 긴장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왜 이리 마음이 한결 편안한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결과는 발표를 해봐야 알겠지만 앞으로 더 긍정적인 소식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번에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빅스 지수도 이러한 기대 속에 장중 급등을 하였지만 다시 하락으로 이어졌네요. 하지만 우려스러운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일부 공급망 요인이 인플레 압박을 높일 것이란 경고를 내비쳤었고 고물가와 고금리로 소비 수요가 둔화하는 가운데 재고가 늘면서 이들 상품 재고를 보관하는 창고, 컨테이너 용량 부족으로 관련 요금이 가파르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라 밝혔습니다. 이전에는 운송 비용까지 너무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루시드 Phase 2 주차장에 세워져 있던 차량들이 이 부담감을 안으면서 배송이 지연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운송 비용이 이제는 점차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을 하였기 때문에 조만간 딜리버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EV 섹터주 흐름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리비안은 0.37%, 테슬라는 마이너스 1.14%, 루시드는 플러스 1.69%가 상승을 하면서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리비안은 여러가지 혼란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으면서 조지 소로스의 매니지먼트 4분기 투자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아직까지도 리비안에 대한 포트폴리오에서 큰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지만 4분기에 201만 5천 주가량 일부 처분을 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미국 슈퍼볼 광고에 FSD에 관련한 저격 광고가 나타났는데요. FSD는 대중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이걸 한번 봤는데요. 이러한 광고를 내보내도 되나 하는 생각과 너무 악의적으로 짜집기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에 일론 머스크는 댄 오다우드가 미쳤다라면서 그린 힐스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은 쓰레기 더미라고 비난을 이어갔고요. 여러 번 돌려봐도 이 광고는 좀 너무했다 싶습니다. 루시드는 애프터 장에서 0.1% 하락을 하면서 10.19불로 10불대를 유지를 하였고요. 아쉽게도 21선 저항을 받으면서 뚫지를 못했습니다. 오늘장 루시드의 긍정적인 뉴스로 인해서 상승을 한다면요, 재차 10불대를 넘어서는 주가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오더 플로우에서는 전체적으로 매도가 약간 더 많았었네요. 1분봉은 장 초반에 마이너스 3%가 넘는 하락을 보여주면서 9.64불까지 터치를 하는 상황이었고, 나스닥의 상승과 함께 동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게 얼마만에 나스닥을 따라간 건지 모르겠네요. 기관 현황도 함께 살펴보시죠. 총 746개의 기관이 있고요. 697개의 롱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기관 점유율은요, 지난번 65%에서 약 1% 증가한 66.96%가 상승을 하였습니다. 지난 내용에서 언급을 해드렸듯이 대형 기관의 1.5 billion 달러 수량이 점차 늘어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13일까지 보고가 된 기관들 매수 목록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들어온 기관은 블랙록이 엄청난 수량을 매수를 한 것을 보여주었고, 그 밖에도 골드만삭스, 지오드 캐피탈 매니지먼트와 인베스코에서 쓸어 담듯이 담았네요.
이전부터 지속적인 매도와 매수로 인해서 평단은 어느 정도는 상당히 낮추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로써 대형 기관들 평단은 대략적으로 9불대에서 약 11불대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공매도 현황도 함께 살펴보시죠. 지난 급락과 함께 진행이 되었던 9일장에서는요. 장중에 62%, 그 다음 날은 63%의 공매도를 또 때리면서 투자자들을 다시 한번 패닉에 몰고 갔었습니다. 장중에 이제 20% 정도 되는 공매도 비율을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2022년 4월부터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살펴보면요. 시티그룹은 이제 45불에서부터 시작을 하여서 36불, 9월 달에는 28불까지 낮추었었고요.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는 작년 11월에 12불에서 10불로, 그리고 이제는 10불에서 5불까지 지속적인 타겟 프라이스를 낮추고 있는 중입니다. 20불대 이상으로 보는 곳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21불과 캔토어 피츠제럴드가 23불이겠고요. 이렇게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하였지만 현재 상황의 주가로서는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이겠고, 테슬라의 차량 가격으로 인한 다른 EV 제조업체의 타격은 불가피해 보이면서요. 그 체감은 더 크게 다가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로 인해 테슬라의 펀더멘탈은 이전보다 더 강력해졌다 하고 있고요. 리비안은 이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출시로 인해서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루시드는 현재 예약 판매 건수에 대한 절대적인 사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제 퓨어 모델이 생산이 시작이 되었지만 테슬라가 차량 가격을 너무나도 많이 낮추었기 때문에 퓨어 모델 가격이 싼 것처럼 보이지 않은 효과가 타격이라면 타격일 수 있겠네요. 카누와 루시드 모터스가 국방부용 배터리 모듈 개발 계약을 체결을 하였다는 좋은 소식인데요. 어느 기업도 아니고 국방부 체결 소식은 앞으로 루시드의 발전이 더욱 기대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피터 롤린슨의 모든 모빌리티에 적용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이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겠고요.
배터리 효율성이 가장 좋은 루시드인 만큼 이번 체결과 함께 점차 발을 넓혀갈 것이겠고, 가장 강력하고 소형화된 모터 또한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기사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보도 자료에서는요, 국방부 플랫폼 테스트 및 분석을 위한 모듈 개발 계약 체결과 GM 디펜스와 아직 지명되지 않은 두 개의 제조업체도 참여를 할 것이고, 고급 배터리 표준화를 위한 프로젝트의 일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각 제조사 분야별로 맡은 바가 임무가 있었고, 카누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시스템을 활용을 하면서 전술적인 군용 차량에 맞게 building block을 개발을 할 것이겠고, 루시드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고전압 배터리 시스템을 활용을 하고요. EV 군용 차량에 통합하기 위해서 테스트될 확장 가능한 배터리 모듈을 개발을 할 것입니다. 제너럴 모터스는 얼티엄 플랫폼을 활용을 하면서 설계 개발과 기술 통합을 위한 정보를 제공을 할 것이겠고, 루시드가 이 모든 것들을 가져왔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요. 국방부에 참여를 하고 체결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겠습니다. 포뮬러 E1 레이스의 배터리 판매량 말고도 이번에 새롭게 선보인 포뮬러 모터, 점차적으로 모든 모빌리티에 적용이 될 것을 시사를 하였고요. 차량 판매 말고도 다른 수익 구조 창출이라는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